관악산으로 출발합니다. 먼저 사당역 4번 출구로 나와서 앞으로 쭉 가다가 사람들 쫓아가면 됩니다. 어제 비가 와서 가는 길에 조금씩 젖어 있었는데 그래도 오늘은 너무 맑아가지고 잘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.
장난 아니야.
확실히 평일에 유산소 운동을 안 하다 보니까 등산 올 때마다 정말 힘든 걸 느껴요. 진짜 운동 필요하다.
힘들어. 힘들어.
조금만 올라와도 이렇게 서울이 전체가 다 보일 정도로 좋은 곳이 있더라고요.
저게 다 서울이야?
여기서 저쪽으로 넘어가는 건 줄 알고 그냥 사람들 따라서 쭉 갔는데 쭉 가다가 그냥 길을 잃어버렸어요.
막 오다가 길을 잃었다. <laughs> 미친. 아, 그냥 막 왔는데 길이 이쪽인 줄 알았는데 계속 내려오네. 진짜. 아, 짜증나. 길을 잃어서 다시 바꿔. 진짜 존나 힘들어. <laughs> 미친. 저 밑에 내려갔다 다시 올라왔네. 아, 진짜. 구조 표지판 있어서 다행이다. 아.
어떻게 나무까지 다 긁히면서 올라왔는데 그래도 또 좋은 곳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. 잘 됐네.
여기 올라왔는데 서울이 한눈에 다 보이는 듯한 기분이었어요. 너무 좋았고 그늘이 있으면 조금 쉬려다가 사람들이 다 그늘에 있어서 자리가 없어가지고 너무 뜨거워서 천천히 좀 보다가 그냥 바로 내려왔습니다. 아쉬운 마음에 영상 하나만 더 찍고 어쩌다 길을 잃어서 고생을 좀 많이 했고 오랜만에 이렇게 뭐 팔도 다 상처투성이가 됐는데 왠지 모르게 그래도 너무 좋았네요. 내려오다가 할머님들 곁에서 잠깐 쉬었는데 쉬고 가라고 이거 단백질 먹으라고 이렇게 챙겨주셨습니다. 잠깐이지만 정을 느낄 수 있었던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. 관악산 잘 다녀왔습니다. 다음엔 어느 산을 가볼지 또 기대가 됩니다.